안녕하세요. 도시매미예요. 오늘은 블랙야크 100대 명산 플러스 축령산과 서리산을 연계 산행하는데 가장 쉬운 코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코스는 경기도 가평 경기도잣향기푸른숲 매표소에서 출발해서 절고개를 지나 축령산에 갔다가 다시 절고개를 지나 서리산을 지나서 매표소로 돌아오는 코스로 약 10.5km 5시간 걸리는데 휴식시간 1시간 포함입니다. 주차료는 없고요. 입장료는 1,000원이 있습니다. 월요일은 휴무고요. 하절기인 4월부터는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입장이 가능하고요. 동절기인 11월부터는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출입이 가능합니다. 매표소에서 약 300m 정도 올라와서 좌측 11번 지점으로 올라갑니다. 축령산 정상까지는 2.26km라고 써있네요. 비스듬하게 잣나무 숲길을 걸어 올라가는데요. 잣향기 푸른 숲에는 트레킹 코스가 있어서 번호가 있습니다. 참조하시면 되고요. 사방댐 방향으로 갑니다. 잣향기 푸른숲 잣나무들은 수령이 90년 이상 됐다고 하고요. 우리나라 최대로 많이 분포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이 부분을 좋아합니다. 그림 같은 전경이 펼쳐져서 정말 좋습니다. 9번 지점에 도착하면 우측으로 이렇게 가는데요. 사방댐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사방댐은 산불이 났거나 그랬을 때 물을 쓴다든지 홍수 예방 차원에서 만든 댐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사방댐까지 가면 됩니다. 잣나무들이 정말 크고 두께가 엄청나지요. 등나무가 예쁘게 펴 있습니다. 등나무 꽃이죠. 8번 지점입니다. 여기까지 매표소에서는 약 1.3km 30분 걸렸고요. 직진하면 잣향기 푸른숲 트레킹 코스이기 때문에 좌로 올라갑니다. 좌로 올라오면 사방댐이 나오고요. 그래서 쉬었다 가기도 좋습니다. 멀리 축령산이 보이는데요. 높이는 해발 887.1m입니다. 첫 번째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절고개 방향으로 갑니다. 절골 방향으로 갑니다. 조그마한 다리를 건너갑니다. 다시 절골 축령산 방향으로 갑니다. 길이 생각보다 잘 정비되어 있어요. 걷기 좋습니다.
쭉 걸어 올라갑니다. 관중이 이렇게 많은 것은 또 보기 드문 일인데 이렇게 많이 있더라고요. 관중이. 다시 갈림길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축령산 정상 방향으로 갑니다. 정상 방향이 690m이네요. 절고개 방향으로 하면 우로 좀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정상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여기가 절고개입니다. 여기까지는 매표소 약 1.82m 50분 걸렸고요. 여기서 좌측으로 가면 축령산 정상인데 680m 남아있네요. 저기 첫 번째 데크가 보입니다. 데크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충분히 뭐 올라갈 수 있는 수준이고요. 이런 뭐 두 번째 데크가 나오는데 여기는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수준입니다. 축령산 정상까지는 이제 250m 뿐이 안 남았습니다. 이제 정상 가까이 왔기 때문에 암릉이 나오는데 줄을 잡고 올라가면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길지 않습니다. 뱀 멧돼지를 주의하라고 뭐 산에 가면 있는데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암릉 올라갈 때는 뭐 항상 조심해야 되고요. 축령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매표소에서 약 2.5km 1시간 30분 걸렸고요. 휴식시간 10분 포함입니다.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축령산은 블랙야크 100대 명산 플러스고요. 해발 887.1m입니다. 한번 둘러볼게요. 산이 많아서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축령산이라는 이름은 태조 이성계가 고려 말에 사냥을 왔다가 한 마리도 잡지 못하자 그냥 돌아오려는데 머리꾼이 이 산은 신령사나운 산이라 산신제를 지나야 한다고 해서 산 정상에 올라 산신에게 제를 지낸 후에 사냥을 하니 멧돼지를 잡았다고 하는 전설이 있으며 이때부터 고사를 올리는 산이라 하여 축령산이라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서리산까지는 2.87km이고 내려가다 보면 좀 쉴 데가 있고 길이 이렇게 걷기 좋습니다. 능선길이 너무 좋습니다. 올라올 때 지났던 절구를 다시 지나서 직진합니다. 잣향기 푸른숲으로 내려가지 않고 직진하면 됩니다. 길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800m급 산에 이런 능선길이 있다는 것이 top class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top class인 것 같아요. 무슨 관측소를 지나고요. 조금 보다 보니까 헬기장이 나오는데 여기서 밥을 먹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서리산 정상까지는 이제 1.7km 남았고요. 가다 보면 왼쪽 암릉 있는데 우측으로 가면 됩니다. 좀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는 길이네요.
산길이 아니라 둘레길 같고요. 잣향기 푸른숲에서 올라오는 피톤치드와 또 축령산, 서리산에서 오는 피톤치드 이런 것들이 꽉 차 있기 때문에 정말 건강해지는 느낌이고 힐링이 정말 됩니다. 길만 봐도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오르막이 좀 가파르게 시작되는 거 보니 정상에 다 온 것 같아요. 매표소에서 여기 정상까지는 약 5.37km 3시간 10분 걸렸는데 휴식시간 40분 포함입니다. 서리산은 해발 832m이고요. 서리산은 북서측이 급경사로 이루어져서 서리가 내려도 쉽게 녹지 않아서 서리가 항상 있는 것 같아서 서리산으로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철쭉동산이 350m에 있고요. 잣향기 푸른숲으로 올라왔던 곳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축령산 자연휴양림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데 정반대이기 때문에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올라왔던 잣향기 푸른숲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여기는 축령산 방향이고요. 제비꽃이 예쁘게 펴있네요. 제비꽃 다 졌네요. 여기는 펴있네요. 철쭉동산 입구에 이렇게 쉴 수 있는 널찍한 장소들이 있고요. 철쭉이 아직 조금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이 나무는 엄청 많이 남아있네요. 서리산은 원래 철쭉동산으로 유명하더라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철쭉나무들이 사람 키보다 훨씬 크고요. 이 꽃들이 다 피었을 때는 정말 환상적이었을 것 같아요. 어이구, 연분홍 철쭉꽃이 정말 예쁘죠? 정말 예쁘네요. 축령산을 거쳐 서리산까지 왔는데 정말 조금 쉬운 등산 코스 같아요. 5월 24일인데 아직 철쭉이 이렇게 남아있기도 하고요. 이제 잣향기 푸른숲으로 내려갑니다. 축령산 자연휴양림으로 내려가면 엉뚱한 다른 곳이 나옵니다. 잣향기 푸른숲까지는 4.61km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처음 입구에는 조금 풀이 무성했는데, 풀이 무성한 것보다 좀 있었는데 그 뒤길은 이렇게 잘 정비가 되어 있어요. 이게 쉼터도 있고요. 근데 사람들이 별로 안 다녀서 한적하기 때문에 둘 이상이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좋은 코스네요.
둥글레인 줄 알았더니 찾아보니 은방울꽃이라고 하네요. 여기가 헬기장 같은데 서리산 전망대더라고요. 여기까지는 매표소에서 약 6.2km 3시간 50분 걸리고요. 휴식시간 1시간 포함입니다. 경기도잣향기푸른숲으로 내려갑니다. 길이 좀 헷갈릴 때는 이 리본이 달려있는 곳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가파르게 내려가더라고요. 가파라요. 좀 조심해야 됩니다. 내려갈 때. 흥현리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뒤로 가서 보니까 경기도잣향기푸른숲이라고 써있어요. 3km 정도 남아있어요. 잣향기 푸른숲 임도길이 나오네요. 16번 지점이고요. 서리산 정상에서 임도길까지 산길을 걸은 것은 약 2km이고 방문자 센터까지는 2.63km가 된다고 적혀 있어요. 여기도 정말 좋지요. 잣향기 푸른숲, 축령산, 서리산, 얘는 전부 다 좋은 것 같아요. 잣나무들이 많아서 건강도 하고 또 길도 좋고 정말 추천할 코스네요. 12번 지점인데 이제 다 왔네요. 좌측 아래 무장의 길이 보이는데 무장의 길 데크길이 보이죠? 일로 내려가면 됩니다. 무장길까지는 약 10km 4시간 50분 걸렸고요. 휴식시간 1시간 포함입니다. 노약자분들은 여기만 왔다가도 힐링이 될 것 같아요. 매표소가 보이죠? 좌측에는 주차장이 있고요. 우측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잣향기 푸른숲 매표소에서 절고개 축령산 정상, 다시 절고개 서리산 정상, 다시 잣향기 푸른숲 매표소까지 약 10.5km 5시간 걸렸는데 휴식시간 1시간 포함입니다. 정말 힐링이 되는 코스고요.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